자, 우리 암기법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Congress, 국회인데요. 자, 우리 어원상 con은 어, 큰으로 발음 비슷하죠? 큰 플러스 glass는 실제 발음이 glass하고 유사합니다. Glass가 뭐죠? 유리잔이죠. 자, 큰 유리잔을 들고 국회에 입성을 했습니다. 새로 국회의원이 된 거죠. 그래서 큰 유리잔 들고 국회에 입성한 것을 축하한다. 그래서 Congress는 국회입니다. 자, guarantee, 약속, 보증입니다. 자, 개런티 기간은 물품이 망가져도 어떻게 해주는 겁니까? 무료로 고쳐준다는 고객과의 뭐다? 약속이다. 개런티 기간, 무슨 물건 사면 무료로 보증을 해주죠. 그래서 개런티는 약속, 보증입니다. 자, riot, 폭동은요. 니들이 도대체 폭동을 일으킨 나요? Riot, 나요? Riot는 폭동입니다. 폭동. 자, 트랙, 지역, 구역인데요. 이 지역은 백 미터 달리기 트랙이다. 이 지역은 백 미터 달리기 하는 트랙이다. 자, 트랙은 지역입니다. 구역이고요. Collapse는 붕괴하다인데요. 자, call. 이거는 실제 어원상 come입니다. Come. 그래서 함께라는 의미가 있고요. Lapse는 우리 미끄러지다라는 어원입니다. 자, 한번 합쳐보면요. 함께 완전히 미끄러지는 거죠. 완전히 미끄러지는 거는 망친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우리 붕괴되는 것을 collapse라고 합니다. 그래서 collapse, 붕괴되다입니다. Collapse, 붕괴되다. 자, loan은 대출인데요. 우리 보통 TV 광고 보면 맨날 나오죠. 무슨 무슨 loan, 무슨 loan 나오죠. 그래서 loan은 대출회사들이죠. 그래서 loan은 대출이고요. Negotiate는 협상하다인데요. Negoti에 붙게만 해준다면 뭐든지 다 해준다고. 브로커들하고 뭐 했다? 협상했다. 이런, 이런 행동하면 절대 안 되는데, 그래도 내가 너무 급박하니까 negoti에 붙게만 해주시오. Negotiate는 그래서 협상하다입니다. 협상하다. 자, outcast는 따돌림 받는 사람인데요. 우리 어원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Out은 뭡니까? 바깥쪽 플러스 cast. 자, cast를 우리 캐스팅으로 조금 어, 바꿔볼 텐데, 캐스팅 자체가 뭡니까? 내 배역의 캐스팅이 계속 안 되니까 그래서 아웃된 거죠. 그래서 따돌림을 받는 사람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outcast. 캐스팅이 계속 안 된다. Outcast. 따돌림 받는 사람입니다. 자, complacent. 만족한인데요. 자, come도 우리 자주 나오는 어원인데 come은 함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함께. 자, 그리고 place는 뭡니까? 장소죠, 장소. 자, 함께 같은 장소에서 즐겁게 놀고 있다. 함께 같은 장소에서 즐겁게 놀고 있다. 그럼 뭐다? 만족함이죠. 그래서 complacent는, complacent는 만족한입니다. 만족한. 자, persuade, 설득하다인데요. 자, 벌써 파라슈 레모네이드, 파라슈 레모네이드. 자, persuade. 그러니 다른 에이드 먹으라고 설득을 했습니다. 다 팔린 거 팔 수가 없죠. 그래서 persuade. Persuade, persuade는 그래서 설득하다입니다.
Congress, 국회.
Guarantee, 약속, 보증. Riot, 폭동. Tract, 지역, 구역. Collapse, 붕괴되다. Loan, 대출. Negotiate, 협상하다. Outcast, 따돌림 받는 사람. Complacent, 만족한. Persuade, 설득하다.
자, 계단 학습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Congress, 국회죠. 뜻이요. 자, 내려갑니다. Guarantee 뜻은 뭐죠? 약속 보증이었습니다. Riot 뜻은요, 폭동이죠. Tract 뜻은요, 지역 구역입니다. 자, collapse 뜻은 뭐죠? 붕괴되다입니다. 자, loan 뜻은 뭐죠? 대출이죠. Negotiate 뜻은요, 자, 협상하다입니다. Outcast 뜻은요, 따돌림 받는 사람이죠. 자, complacent 뜻은요, 만족한입니다. Persuade 뜻은요, 설득하다죠.